기자 김효경 기자 SNS 공유 및 댓글 SNS 클릭 수 삼 페이스북 트위터 카카오스토리 SNS 공유 더보기 십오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취재진을 만나 이천십구 시즌 포부를 밝힌 엘지 트윈스 김현수, 연합뉴스, 김주장, 김관장. 이번 겨울 프로야구 엘지 트윈스 외야수 김 현수 삼십일에겐 별명이 두 개나 생겼다. 이적 후 두 시즌 만에 팀 위 주장으로 선임됐다. 빠르게 팀에 녹아들어 후배들의 비시즌 운동도 돕고 있다. 지난해 타격왕에 오르며 여전한 기량을 뽐낸 김현수의 어깨도 그만큼 무거워졌다. 김현수는 이천십칠 시즌 뒤 이 년간의 미국 생활을 접고 한국으로 돌아왔다. 엘지는 자유계약 에프에이 선수인 김현수에게 사 년 총액 백십오억 원을 안겼다. 엘지 위 선택은 틀리지 않았다. 이천팔 년 이후 십 년 만에 두 번째 타격왕 타율 영 점 삼육이을 거머쥐었고 구 상으로 시즌 막판 결장했음에도 백 타점, 이십 홈런, 백일 타점을 넘어섰다. 하지만 아쉬움도 컸다. 큰 활약을 펼쳤지만 구월 초 발목을 다쳐 시즌을 빨리 마감했다. 익숙하지 않은 일루 수비를 하다 넘어진 것이다. 금강불괴라고 불릴 만큼 매년 많은 경기를 뛰었던 김현수로서는 처음으로 겪어 보는 답답함이었다. 십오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만난 김현수는 안타까웠다. 다친 적이 별로 없는데 일루수일 때 라이트가 공에 들어간 상황에 대한 경험이 부족했다. 올해는 일루수에 대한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다. 고 했다. 그는 지금 상태는 좋다. 훈련을 해봐야겠지만 뛸 때는 전혀 아프지 않다. 고 했다. 지난해 치열한 타격왕 대결을 펼친 김현수와 양의지. 둘은 두산에서 한솥밥을 먹기도 했다. 김현수는 의지가 잠실이 그리울 것이란 농담을 했다.
연합뉴스 타격왕에 대해선 상을 받았지만 아쉬웠다. 얻어걸렸으니까. 솔직히 후배 양의지가 받길 바랐다. 일부러 쉰다. 는 말에 마음도 아팠다. 고 털어놨다. 엘지는 끝내 정규 시즌 팔 위로 포스트 시즌 진출에 실패했다. 김현수는 한국에 돌아온 뒤 많이 뛸 수 있어 즐겁게 야구를 했다. 하지만 팀 성적이 나빠 아쉽다. 고 했다. 그렇지만 지난해 김현수의 합류는 엘지에게 큰 힘이 됐다. 실력은 기본이며 더그아웃의 분위기 메이커 역할까지 했다. 응원단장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동료들을 큰 소리로 응원했다. 실수를 저지른 선수들에겐 다가가 엉덩이를 두들기며 격려했다. 김현수는 나도 그렇게 선배들에게 배웠다. 우리 선수들이 기가 많이 죽었다. 백사십사 경기를 치르는데 분위기가 처질 땐 너무 처졌다. 고 이유를 설명했다. 엘지는 지난해 잠실구장을 함께 쓰는 두산과 상대 전적에서 일 승 십오 패로 밀렸다. 김현수는 선수들에게 인정, 할 건 인정하자 고 했다. 올해는 우리보다 두산이 부담스러울 것이다. 우리는 두 번만 이기면 된다. 두산은 십육 번을 이겨야 한다. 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이천십팔 개막 미디어데이에 참석한 박용택, 류중일 엘지 감독, 김현수. 연합뉴스 류중일 감독이 새 시즌 주 장으로 김현수를 지명한 것도 그래서다. 이천십칠 년까지 선수 투표로 주장을 선택했지만 류중일 감독 부임 후엔 추천 방식으로 바뀌었다. 김현수는 감독님이 네가 해라 고 하셔서 알겠습니다 라고 답했다. 며 내가 엘지에 오래 있었던 선수가 아니라 주장은 전혀 생각하지 못했다. 고 했다. 이어 선수들도 제게 적응하고 나도 선수들에게 적응해야 한다. 오지환, 정찬헌 등 후배들이 잘 도와줄 것이라고 했다. 그는 정신력으로 야구하는 시대가 아니다.
선수들이 눈치를 보지 않고 야구를 했으면 좋겠다. 고 덧붙였다. 이번 겨울 엘지 선수들은 현수, 형이 고맙다. 고 입을 모았다. 비활동 기간 김현수와 함께 운동하면서 도움을 받았기 때문이다. 김현수는 훈련에 대한 설명과 함께 맞춤형 프로그램도 짜줬다. 지난해엔 양석환과 채은성이 김현수와 함께 운동을 한 뒤 개인 최고 성적을 냈다. 그러자 올해는 유강남, 김재율은 물론 투수인 최동환, 김대현까지 합류했다. 김현수는 은성이가 쓸데없는 이야기를 했다. 고 웃으며 그저 같이 운동을 했을 뿐이다. 같이 한 선수들이 성적이 잘 나서 다른 선수들도 같이 운동하고 싶었던 것 같다. 별다른 건 없다. 고 손사래를 쳤다. 그는 예전엔 사실 나도 러닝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손시헌, 임재철 선배에게 웨이트 트레이닝에 관한 지식을 많이 배웠다. 물론 미국에 간 뒤에도 훈련법을 조금 더 공부했다. 고 설명했다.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결승에서 일본을 물리치고 금메달을 따낸 야구대표팀. 연합뉴스 올해 십일월 N국제 대회 프리미어 십이가 열린다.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출전권이 걸린 중요한 대회다. 사 년 전 첫 대회 엠브이피에 오르며 우승을 이끈 김현수가 선발될 가능성은 높다. 그는 태극마크를 달면 더 힘이 나는 스타일이다. 이천팔 베이징 올림픽을 시작으로 이 등에서 맹활약했다. 아시안게임은 무려 삼 회 연속 출전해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 지난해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 게임에선 주장까지 맡았다. 그러나 적잖은 상처도 있었다. 금메달을 따고도 선수 선발 논란 등으로 금메달의 가치를 폄하당했다. 김현수는 선동열 전 감독님이 선수들이 잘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셨다. 특히 선수들을 끝까지 지키려고 고생하셨다. 고 말했다.
그는 우리가 잘 못해서 그런 게 아닌가 싶어 죄송했다. 좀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으면 부정적인 여론이 없었을 것 이라며 올해 프리미어 십이에 뽑힌다면 열심히 하겠다. 그러기 위해선 우선 야구를 잘 해야 한다. 고 말했다. 올 해는 꼭 가을 야구를 하겠다. 는 다짐도 빼놓지 않았다. 김효경 기자 케이에이와이피유비비 골뱅이 제이오 오엔지에이엔지 점 씨오 점 케이알 태그.